중동 쪽에서 오신 분들 계시나? 안녕하세요.
아, 어.
저기 저 나라 말 한다는 분 계세요? 중동 쪽 이- 인사가 뭐죠? สวัสดีครับ 아니 그거
아니, 그건 <laughs>
아, hello. Nice to meet you.
아, 반갑습니다.
아, 그,
지난번 미라 사태 이후에 어쨌든 또
아우, 히어 흐름 좋아요. 중동 미라 흐름 굉장히 좋더라고요.
<laughs> 군함도로 이어지는, 저희가 이렇게 대작을 하면 안 되나 봐요.
네.
어, 대작을 하면 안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불과 이 주 전에 저희가 그 바로 지난번 지브를 할 때 대기실에서 벌어진 상황을 제가 재현해 드릴게요. 세중 한 명이 야, 군함도 같이 무조건 하면 대박인 영화들은 우리 돈 받지 말고 하자. 이건 하면 만원 사례 대박 아니냐? 그러니까 당연하지. 이건 대, 야, 영화는 보나마나 이거는 영화 최고일 거고. 네. <laughs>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저희가 앉아 있습니다.
한치 앞을 못 보는. 네.
한참
어쨌든, 어, 어쨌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오늘 특별히
아니 우리 양두원 어디냐, 양두원.
자, 지금
태평양 전쟁 전문가 양두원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저 뒤에서부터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지금 양두원 기자하고 함께 같이 들어오신 여성분이 혹시 제시 씨예요? 맞나요?
이분, 예.
아, 맞구나.
네, 이분 정말,
아, 기자를 하면 저렇게 예쁜 분하고 결혼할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저분 저희가 그때 결혼식에서 뵀던 바로 그분이죠.
그렇죠. 백이십 미터 앞에서 뵀던 그분입니다.
아, 심우섭의 축가를 들어야만 했던.
아, 비운의 주인공이죠.
네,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분이 그 우리 양두원 기자 배를 만지면서 너무 촉감이 좋다면서 배 빼지 말라고 했던 그분인가요?
야, 네. 아, 맞습니다.
딴 분일 수도 있죠.
네.
딴 분일 수도 있어.
<laughs> 자, 여러분, 그래도 저희가 오늘 좀 최선의 성의를 다하기 위해서 어, 태평양 전쟁 전문가 양두원 박사님을 모셨기 때문에 그나마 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어, 알찬 지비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위는 어디서 하셨어요? 박사학위.
네?
태평양 전쟁 박사학위.
어, 아, 네.
마이크를 대고 얘기해 주셔야죠. 네.
저는 전문가는 아니고요. 그냥 애호가입니다.
내가 뭐가 됩니까, 그럼?
애호, 애호가입니다. 애호가.
네, 대충 그 뉴욕 대학 정도에서 했다고 하세요.
어.
어떻게 할리우드에.
자, 영화 재밌게 봤다 한번 손 들어보시죠. 영화 너무 재밌었다. 어, 굉장히 많네.
오, 대략 한 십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야, 이거 중동 분들에게도 <laughs> 버림을 받았네요, 군함도가.
그 중동 분들은 한국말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우리말, 아, 잘하시는구나. 괜히 제가 사우디캅을 했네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네. 그래요. 차도를 쓰시고.
아니 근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그 중동 분들은?
근데 저분들이 계속 사진을 찍고 저러시는 게 설마 저희 팟캐스트를 듣는 건 아니시죠?
그냥 한번 와보신 거죠? 우연히 영화표를 끊었는데.
뭐 이상한 저희가 발언을 많이 해서 <laughs> 분명히 이백 한
네. 아니, 근데 지금 방금 저 카톡이 왔는데, 야.
네.